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 하루 멋지게 달콤하게 또 싱싱하게 살아내시기를 바랄게요. 오늘 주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. 오늘 주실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말씀입니다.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는 자기가 이 세상을 떠나서 아버지께로 가야 할 때가 된 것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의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. 아멘. 여러분 살아가면서 끝까지 해내고 싶고 잘 하고 싶은 것 무엇이 있습니까? 저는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께서 생명을 허락하시는 동안에 나에게 허락하신 귀한 소중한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다가 하나님 품에 가고 싶습니다. 분명 하나님 은혜 주시면 그렇게 감당해 낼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. 오늘 말씀에 예수님께서 마지막까지 끝까지 하신 일이 있어요. 이 마음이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. 예수님께서 마지막까지 하신 일은 바로 사랑하는 일이었습니다. 그리고 끝까지 변함없이 사랑하셨습니다. 십삼 장부터는 예수님께서 두 가지 가르침에 초점을 맞추고 계십니다. 그것은 고난과 바로 부활이에요. 장차 찾아올 그의 고난과 그리고 부활에 대한 이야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일 절 말씀의 끝 말미에는 끝까지 사랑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셨죠. 끝까지 아니어도 참 사랑하기 쉽지 않은 힘든 순간들이 찾아와요. 어, 내 자신에게 문제가 있을 때, 힘든 일로 인해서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는 누군가를 사랑하는 일이 쉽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나에게 집중되어져 있기 때문이죠. 혹여 그 순간 속에서도 사명을 다하며 살아가는 순간 속에서 다른 사람을 사랑해도 이 사람이 떠날 것을 예상한다거나 이 사람이 나를 배신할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면 완전히 이 사람을 사랑하기는 쉽지 않습니다. 그런데 오늘 말씀에 끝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의 모습이 보입니다. 왜 그렇게 끝까지 사랑하셨을까? 그것은 오늘 말씀 속에 사랑의 기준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. 그 기준이 뭘까라고 생각해 보니까 예수님께서의 기준은 상대방이 나에게 어떠한 태도나 어떠한 공격을 해도 그거에 관계없이 저 사람을 사랑으로 대했다라고 하는 것이죠. 저의 수준은 누군가가 안 좋은 태도 또 공격적인 태도를 보면 마음이 참 냉정해지고는 해요. 물론 그 순간 하나님의 마음을 막 구하죠. 그런데 찾아오는 마음의 차가운 마음과 냉정해진 마음은 숨길 수 없는 듯합니다. 과거에는 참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. 어떤 실력, 어떤 무엇인가를 잘해야만 인정받는 뭐 지금도 그런 세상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음, 성장하면서 참 그런 얘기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 잘해야 사랑해주지, 잘해야 뭔가 잘하지. 어? 네가 잘하면은 내가 그렇게 하겠어? 약간의 네가 잘해야 내가 어, 잘해준다라고 하는 개념으로 사람을 참 대할 때가 많이 있었고, 그렇게 또 많이 대함을 많이 받았고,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한테 더 잘해주고, 실력이 더 월등한 애한테 어, 이렇게 잘하, 잘해주고, 더 잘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고, 잘해야 잘해주지. 그렇지만 예수님께는 그 사람 자체가 소중한 존재다. 그 사람 자체가 사랑받을 존재라고 하는 것이죠. 이 부분은 우리가 지향하고 우리가 마음에 품고 살아야 될 아주 중요한 지점이다라고 생각합니다. 한 사람 한 사람 소중한 온양 한올고등학교. 한 사람 한 사람 뭘 잘해야 사랑해주는, 잘해줘야 그 사람의 역량이 있어야 그런 것이 아니라 그거에 관계없이 한 사람 한 사람을 정말로 소중하게 여기는 그런 교육을 꿈꾸고, 또 그것이 예수님께서 진정 바라시는 그 사람 자체를 소중하게 여기며 사랑하는 존재로 여겨지는 것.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인드이고 우리가 살아가야 될, 우리가 품어야 할 마인드입니다. 예수님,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. 극진히 사랑하셨고 끝까지 지극히 사랑하신 예수님, 유다가 다른 생각을 할 것이라고, 제자들이 배신할 것이라고 모두 다 알고 계셨을 것입니다. 그럼에도 변함없이 제자들을 극진히 사랑하셨습니다. 이러한 지극한 사랑 속에서도 유다는 예수님을 팔 생각을 했고, 유다는 아마 앞서 보셨던 십이 장의 마리아의 향유 사건을 통해서 그 값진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붓고 부은 것을 질타하는 듯한 말을 던졌지만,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마리아를 칭찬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유다는 자신의 이상과 꿈을 예수님을 통해서는 이룰 수 없는 것이구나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. 자신의 뜻과 꿈은 예수님을 통해서 절대 이룰 수 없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. 결국 유다는 악함의 도구가 되어지죠. 이 절과 삼 절 말씀에 말씀 속에 사랑과 배반이 함께하고 있다는, 공존하고 있다는 것을 조금 느낄 수 있습니다. 삶의 순간을 만날 때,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 많은 갈등들이 찾아옵니다. 그리고 그 자리에는 선과 악이라는 것이 공존하고 있다는 것을 많이 느껴요. 어떤 상황을 만나, 만났을 때 자연스러운 행동이 아니라 이것을 판단하고 그것을 악하게 생각하고 있는 내 자신의 내면을 보게 되어져요. 그리고 나서 나는 어떤 행동을 하게 되어지죠. 무엇을 선택하게 되어지느냐.
그런데 이 순간에는 제가 하나님과 가까이 보내고 말씀을 묵상하고 또 묵상 안에서 내가 이렇게 살아가겠습니다. 그 깨달음이 내 마음속에 많이 자리할 때는 그것을 그렇게 표현하고 싶어요. 많은 은혜가 내 안에 자리하고 있을 때는 이 선함을 선택하는 게 너무나도 쉽습니다. 그렇지만 내 마음의 자리에 은혜가 부족할, 헛된 것에 내 마음이 자리하고 있을 때는 이 선보다는 악함의 마음, 판단하고 설명하지 않아도 아마 어떤 마음이신지 알 것입니다. 오직 그 마지막 지점의 선택은 나의 몫이라는 것. 여러분들 그 선함을 선택할 수 있는 삶이 되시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 것을 아시고 예수님께서는 시간이 얼마 남아있지 않음을 인지하고 계셨습니다. 그리고 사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어떠한 일을, 행위를 하고 계심을 볼 수 있습니다. 왜 비천한 일을 하셨을까? 왜 발을 씻기시는 일을 왜 하셨을까? 이 순간에 보면 배신할 제자들의 발까지도 닦아주십니다. 나를 함부로 대하거나 나에게 어, 참 내 마음을 어렵게 만드는 사람까지도 예수님께서는 배신할 제자들의 발까지도 씻겨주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. 내가 하는 일을 지금은 네가 이해하지 못하나 나중에는 알게 될 것이다. 발을 씻기시고 사랑해 주셨던 자신을 배신하고 이들의 발을 씻겨주시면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세요. 나중에는 알게 될 것이다. 그 사랑을 나중에는 알게 될 것이다. 여러분, 그 사랑을 지금 우리가 깨달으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. 이미도 그 사랑을 깨닫고 말씀 안에 거하며 사시는 분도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. 지금 이 순간 다시 한번 깨닫기를 원합니다. 혹여 그 사랑을 알지 못할지라도 나중에는 분명히 알게 될 것입니다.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, 끝까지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봅니다. 느낍니다. 배신할 것을 알면서도 그들의 발을 꼼꼼하게 깨끗하게 사랑으로 닦아주셨던 예수님, 그 예수님의 모습과 마음을 닮으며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